네, 안녕하세요. 남산에 왔어요. 여기 어딘지 아세요? 띠리리리리리리리. 짠! 티비에 상당히 많이 나왔던 곳이죠? 계단 올라갑니다. 오랜만에 운동을 하려고 나왔는데 집 앞에서 천천히 남산공원까지 걸어왔습니다. 디디 디디 계단입니다. 방송에 상당히 많이 나왔던 곳이고 경치가 좋죠? 너무 좋아요. 우와.
뭐 근데 여기 삼십 미터 이걸 올려 올려고 생각하면 사실은 그, 그, 그 맨 마지막.
옆에 지나가시는 분이 삼순이 계단. 내 이름은 김삼순. 촬영지로도 유명하죠? 많이 찍어요. 와, 남산공원 매점. 하지만 저는 여기가 아니라 저 꼭대기까지 가서 커피를 마시고 내려올 예정입니다. 따단. 다 왔어요. 여기 이제 기념들이 되게 많은데, 두루룬. 이제 화면을 바꿔서 뿅. 짜자잔. 남산에 박물관이 생기죠. 뚜루루루. 가까이 왔습니다. 이제 가까이 왔어요. 가까이 왔어요. 드디어 드디어 왔습니다. 뚜루루룬. 이제 이 계단을 따라서 이제 올라갈 겁니다.
저 위에까지, 저 위에까지 올라갑니다. 여기서 저기까지 뛰어 올라가면 한 칠 분, 팔 분 정도 걸리고요. 천천히 걸어 올라가면 한 십오 분 정도 걸리죠. 남산 오랜만에 산책할 겸 천천히 운동합니다. 드르르 가고 있습니다. 뿅뿅뿅. 네, 이제 잠깐 끊었다. 좀 이따 다시 킬게요. 뿅. 지금부터 이제 계단을 타고 올라갑니다. 많이들 올라가고 계세요. 집에서 여기까지 도보수를 지금 체킹을 하고 있는데 삼천오백 걸음 정도 걸리네요. 저희 집에서 남산공원 올라가는 초입까지 삼천오백. 이 계단을 다 올라가고 나면 총 몇 걸음이 될지 찍겠습니다. 근데 끝까지 올라가도 만보가 안 되겠네요. 생각보다 가까운 거리입니다. 좀 이제 두 계단씩 좀 빨리 가보겠습니다. 사람들이 있어서 방해가 되니까 말은 조용조용 두 계단, 세 계단씩 빠르게 올라갑니다. 사람들이 많이 가죠? 날씨가 따뜻해요. 벚꽃도 피고 여자분들이 싫어할 수 있으니까 잠깐 끄겠습니다. 숨이 차기 시작합니다. 앞에 여성분들이 있어서 빨리 지나가느라 숨이 찹니다. 한 반 정도 올라왔죠? 벚꽃은 아직 많이 안 폈어요. 오랜만에 하니까 더 숨이 차죠. 중간 지점 저기까지 가겠습니다. 서울 오늘 공기가 너무 뿌예요. 잘 안 보이죠? 보세요.
옆에 남자분, 남자분은 괜찮고 날씨가 뿌였습니다. 날씨가 별로 안 좋죠? 저기 우리 집에 있고요. 보이시나요? 저 앞에 우리 집 있고 날씨가 좋아요. 숨을 조금 고르고 올라갈게요. 한 삼 분만 올라가면 돼요. <clears throat> 거의 다 왔습니다. 뿅, 거의 다 올라가서 또 킬게요. 이제 마의 계단 좀 뛰겠습니다. 아씨, 뛰어서 가겠습니다. 마의 계단은 케이블카 타면서 거의 다 왔어요. 거의 다 왔습니다. 숨이 차요. 저 끝까지 올라갑니다. 경치. 후, 다 왔죠? 안녕.
이렇게 거의 다 왔습니다. 저 앞이 끝이에요. 계속 뿌예요. 좀 이따 지금 환해질라나? 이제 올라가서 마지막 인증샷 찍고 커피 마시러 가겠습니다. 커피를 마시러 사십 분을 운동하고 커피 마시고 더 내려가서 밥 먹고 이렇게 해서 따다단 남산에 도착. 평소엔 사람도 원래 엄청 많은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별로 없어요. 그리고 마스크 쓰고 또 이렇게 운동해야 되니까 더 숨이 차네요. 날씨는 지금 딱 운동하기 좋은 날씨라 <clears throat> 너무 좋습니다. 땀이 그렇게 많이 나지도 않고 괜찮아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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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아무것도 안 하나 봐. Oh my god. 아, 여기까지 커피 먹으러 왔는데. Oh my god. 문 닫았나 봐. 안 돼. 문 닫았어. 아직 오픈 시간 전인가? 힘들게 왔더니 보자. 힘들게 왔더니 설마 문 닫았으면 너, 너, 내 커피, 내 커피. 열한 시 반까지 출입금지. Oh my god. 열한 시 반에 오픈한대. Oh my god. 어떡할 거야. 내 커피, 내 커피, 커피 먹으면서 왔는데, 아, 아, 열한 시 반까지 출입금지래. Oh my god. 아무것도 못 먹나? 예, 한번 가보자. 일 층에 스타벅스로 가겠습니다. 아, 엘리베이터가 안 되니 계단을 타고 일 층까지 갑니다. 으쌰라 으쌰. 햇빛이 좀 들어오는 곳은 벚꽃이 약간 폈어요. 약간 피긴 했는데 그렇게 많이 피지는 않았습니다. 내려갑니다. Oh my god. Oh my god.
갑니다. 슈슈슈. 뿅뿅. 이 보호막이 잘 안 보이나? 보이나요? 벚꽃이 지금 듬성듬성 피었어요. 한 일주일 정도, 아니야, 일주일, 이 주. 한 이 주 정도 있으면 활짝 피겠네요, 남산에. 사람이 하나도 없고, 남산은 지금 이쪽이 열한 시 반부터 오픈이래요. 일단은 카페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카페는 열려있기를 기다려보면서 가보겠습니다. 뾰로로롱 계단으로 내려갑니다. 카페에 내려가서 일단 여기 사진 찍은 것 좀 편집해서 올리고 차 마시면서 좀 쉬다가 가겠습니다. 계단이 상당히 높죠? 남산타워 내려가는 데가 절로 가는 건가 일로 가는 건가. 내려가는 계단이 계단이 여기 없네?
원하는 상품을 선택해 주세요.
여기도 저건가 보다. 다, 다 아직 안 열었나 봐. 여기 한번 볼까? 스타벅스도 안 열었나? 어, 스타벅스도 안 하네요. 다 안 하네. 열한 시 반 오픈이야. 편의점밖에 없어. Oh my God. 하... 어, 스타벅스 열한 시 오픈이에요. 서울타워점. Oh my God. 공차는? Oh my God.
멘붕입니다. 남산 경치 보세요. 참고하세요. 남산타워는 열한 시 반부터 식당과 카페 다 운영합니다. 스타벅스는 열한 시에 오픈하지만 여기 와서 커피 먹고 좀 쉬면서 있으려 그랬는데 열한 시 오픈 한 시간이나 남아 있어서 그냥 돈가스나 먹으러 가겠습니다. 경치 한번 구경하세요. 날씨가 너무 뿌였네요. 뿌여서 아예 안 보여요. 예, 벚꽃이 활짝 펴야 되는데 여기 한 이 주 정도면 만개할 것 같아요. 네, 이만.